어김없이 찾아온 운빨 존망게임. 자, 그 이게 삼백 웨이브 달성이라고 있거든요. 이거를 이제 할 겁니다. 그래서 근데 왜 이 사람은 어려움 십, 어, 지옥 이십일, 어려움 영, 지옥 십팔. 나, 내가 제일 고수네. 이상한. 어쨌든 불멸 헬리도 삼 레벨 찍었으니까 네, 보통이나 한 판 달려봅시다. 오케이. 제발 브이브이아이피, 제발 브이브이아이피. 아! 스펙을, 아, 나쁜데? 와, 지옥 삼십이네. 아, 맞다. 아, 맞다. 오케이, 일단은, 일단 전기 로봇이 나왔습니다. 저는 산적이랑 영웅 등급 빼고 전부 다 뒤로 옮겨주는 편입니다. 그래야 이제 산적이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 산적이 못 잡고 넘어가는 것들은 영웅이 처리를 해주고. 어... 일단은 희귀를 팔아가지고 영웅 도박을 해야 안정적인데, 아, 진짜 불편해. 어? 헤일리가 일레? 아, 너무 안 좋은데. 아, 배, 마쿤이 초기화 시킨 것도 나쁘지 않을 듯요? 마쿠니는 어차피 뭐, 배틀을, 배트랑 그런 것 중에 뽑을, 뽑을 만한 거 없다. 그러면 이제 뽑는 거기 때문에. 어이구야, 잘 나온다. 오! 오! 지렸다. 일단 양법사 한 마리 더 뽑고. 찢었다. 아, 베인 안 좋죠. 옛날에 하다가 지금 막 복귀한 유저 같은데.
근데 저쪽은 뭐 보안관으로 할 게 없다. 아니, 보안관이래. 저거 사냥꾼으로 할 게 없거든요, 저쪽은. 야, 겁나 트롤. 아, 그래도 아무리 트롤이어도 제가 보통을 혼자서 깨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불멸이 생기면 그 신화 버튼이 좀 바, 달라지거든요. 불멸이 생겨서. 봐봐요. 살짝 빨강색이 있는 느낌 안 드세요? 안 든다고요? 네, 그냥 안 든다고 하세요. 그럼. 음... 왜 이렇게 스턴이 안 나오지? 악마병사로 스턴을 해야 되냐? 와, 악마병사로 스킵하면 망하는데. 아니, 스킵이래. 악마병사로 그거 하면 망하거든요. 저 삼백 에이브 일단은 도달을 하겠습니다. 무조건 한다, 내가. 도달. 근데 브이브이아이피가 없으니까 너무 불편해. 예전에 무료로 브이브이아이피, 브이브이아이피 그거 받은 다음에 이 배속만 돌리다 보니까 아, 겁나 불편해, 와. 아, 진짜 전용 보물이 왜 안 뽑혀? 아, 연결이 갑자기 웬 끊겨. 그냥 저 혼자 하는 것 같거든요. 아니면 저 사람 와이파이가 좀 죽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너는 왜 여기 있어? 아, 뭐해? 아, 야, 진짜 스턴 하나도 안 떠주기야. 망할. 와, 씨. 와, 늑대로 스턴하냐? 어. 베인 안 굴리는 거 보면 진짜 튕긴 거 아니면 딱, 어, 나도 튕기겠다. 난 살았다. <coughs> 어, 곧 있으면 튕길 것 같은데? 이거? 일단은 별의 힘 육. 그래도 이십 퍼센트니까 좀 낫다.
오케이. 스턴 하나만. 에헤이. 오, 일단 산적 세 세트 다 뽑고, 이 사람 그냥 안 하려는 것 같거든요. 그 게임 불참으로 신고를, 아닌가? 처음에 좀만 했으면 되려나? 제가 또 보통 혼자 깰 때 그 제가 부계로 한 게 아니라 그냥 상대방이 나가진 않았거든요. 근데 네, 소환을 안 했어요. 근데 어떻게 깼냐면 그냥 저 혼자 뽀록으로 깼어요. 상대방이 뭐 보안관 그런 거 자동으로 소환되는 걸로 도움 주고 주고 그랬거든요. 어? 이제 십 됐나? 아, 일 남았네. 삼십 웨이브 전부터 구가 되면 그 불멸이 빨리 나올 수 있거든요. 운만 좋으면. 아, 근데 스턴을 안 맞춰줘가지고 좀 애매하거든요. 저희 자, 저희 이제 보스, 오, 일단은 별의 힘 십 모였습니다. 예, 불멸, 불멸만 나오면 되는데, 일 트 만에, 일 트 만에 불멸, 헤일리, 아, 역시나 일 트는 안 되고, 일단은 스턴을 제가 다 맞춰야 하기 때문에, 어, 일단은, 일단 중잔 한 마리를 뽑고, 오케이. 오, 오. 여기 절대 못 온다, 씨. 일단은 베인 한 마리를 뽑고 갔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. 아, 근데 베인도 뒤에 거의 안 나오는 얘거든요. 그리고 나 그 궁수 어디 갔냐? 나 궁수가 사라졌는데? 그리고 헤일리는 왜 불멸이 안 되는 것 같지? 그냥 불멸, 어, 십오 퍼센트인데? 십오 퍼센트는 솔직히 여섯 번에서 일곱 번 정도면 무조건 되거든요. 근데 일곱 번 사용하기 전에 게임이 끝날 것 같은데. 어, 그래도 라인 유지가 참 안 되고요. 잘 라인 유지 더럽게 안 되거든요. 빨리 불멸 나와줘야 되는데.
아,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럴 수도 있어요. 그거 나락 갔는데 왜 하냐 이럴 수도 있는데, 어, 나락 안 갔다고 믿, 믿습니다. 나랑 안. 일단 중짠 두 마리 뽑고 양법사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어 근데 이제 왜 이렇게 안 되냐? 어쨌든 이제 이제 소환 확률을 풀로 찍어 봅시다. 일단 <coughs> 어우씨, 여러분 독감 요즘 유행하는데 독감 안 걸리게 조심하고요. 아우, 동생 때문에 올라오면. <coughs> 어우, 동생한테 독감이 올, 없는 건 또 처음이네. 내가 옮겨본 적은 있는데. 뭐야? 뭐야? 동료로 흡수할 수가 있어? 예. 일단은 흡수 안 하는 게 좋겠죠? 와, 끝까지 안 떠. 자, 일단 풀로 찍었고 이제 돈을 모아줍시다. 그리고 제가 나눔한다 했을 때 아우 그 한 명이 구치를 했더라고요. 근데 제가 나중에 뭐 백만, 십만, 천만, 뭐 일억 명 그렇게 됐을 때 여러분이 지금 구독을 하면 초창기 구독자가 되니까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그냥 어? 친구들한테 난리 부르스 치고 그냥 어? 그럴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구독 몇 번만 해주세요. 나중에 취소해도 괜찮습니다. 제가 뭐 접어, 와 이거 너무 재밌다 하고 이제 아 이, 솔직히 이건 진짜 그냥 어? 너무 재밌어서 이 유튜브 접는다고 해도 구독 누르고 있고 싶다 이러, 이러면 네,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어쨌든 구독 눌러주세요. 눌러주세요. 이미 누르신 분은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어쨌든 불멸이 나오기만을 기다립시다. 지금 기여도로 보면 네, 백 퍼센트요. 백 퍼센트는 또 처음이네. 제발. 오! 떴다!
이제 저 혼자 캐리를 할 수 있고요. 쑥쑥쑥 쑥. 야, 헬리한테 녹아요, 녹아 그냥. 이게? 나이스 여덟 개. 나이스 열 개. 얘 코인 좀 모으겠습니다. 저거 뭐야? 이거 뭐냐? 어, 이건 거 같죠? 태양이 저 뭐지 저거? 자, 어쨌든 음, 음. 진짜 얘 튕긴 게 아니, 근데 아이디 왜 있다고요? 야, 백 퍼센트. 이런 나쁜 놈. 지 혼자 튕겨가지고. 아니, 그냥 얘 유튜브 보고 있는 것 같은데. 어, 오. 음, 음, 음. 아, 쌍남자답게 그냥 풀업으로 땡겨. 풀업이 안 되구나. 망했다. 지금 얘 오십만 딜이요? 일억 이천만 딜인데.
이상한.